그 뭐냐 유연성을 높이는 거였죠.
네.
근데 이제 혼란한 가정이 어떻게 하면 유연한 가정이 될까가 오늘의 주제거든요.
혼란한 가정. 어떤 가정인가요?
예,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시죠?
네.
일주일 전도.
네.
저희는
다
그쵸.
고날고날 기억하고
까먹었어요. 네.
그날 그날 기억하죠.
<laughs> 네.
맞아요.
네.
우리가 그래야, 예, 그 PC도 다 delete 기능이 있잖아요. 그 어떻게 계속 채워놓겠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네.
혼란한 가정은요, 실질적인 리더십이 거의 없다고 말씀드렸죠.
실질적인 리더십이 없다.
예.
네.
각자 자기 자신이 법이고 일관성 있게 책임을 지는 리더가 실제적으로 없는 경우라고 말씀드렸죠.
음.
네.
네.
그래서 리더십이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산발적으로 일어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리더가 일관성 있게 쭉 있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아빠가 리더, 어떨 때는 맏이가
네.
음.
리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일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없었다 이렇게 하면서 어떤 예를 들었냐면 옛날에 시골에서 중학교가 있는 대처로 아이들을 다 보내서 그 아이들끼리만 사는 그런 어떤 가족의 예를 들었죠.
그때그때. 네. 네.
그러면서 그런 가족에서는 부모가 누나가 엄마 맏제비야.
이제 맏이 역할.
엄마 맏이 역할을 해야 돼.
네.
이렇게 하고 가셔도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가고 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이제 그런 게 혼란한 가정의 굉장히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네, 인정 안 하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그런 가정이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경우에 이제 혼란한 가정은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예, 그쵸. 부모님과 이제 함께 사는 경우는 근데 그래서 이제 보면 부모님과 함께 살아도 혼란한 가정이 있거든요.
함께
예.
어.
어떤 가정이냐면은요.
살아도.
부모님이 두 분 다 굉장히 바쁘세요.
네.
생업에 바쁘시거나 그래서 아침 새벽에 나가시고 밤늦게 들어오신다.
아. 네. 그래서 애들을 이제 잘 못 챙기시는.
그러면 부모님들도 규칙을 갖고 있고 또
네.
음.
리더십을 발휘하고 싶지만 실제로 물리적으로 그 아이들과 함께 있는 시간 자체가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만날 시간조차 잘 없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실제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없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럴 때 리더십의 부재 상태가 결과적으로 되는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은 같이 부모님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부모님 중에 한 분 혹은 두 분 다 혼란한 가정에서 자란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그 부모들이 그런 가정에서 자란 경우?
네, 네. 그러면 그분들은 가정이 어떤 곳인가를 자기
네.
음.
가정을 통해서 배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곳이 가정이지
네.
네.
특별히 누가 하라 말아라 뭐 어떻게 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하는 말을 들은 기억이 없단
네.
없죠.
말이에요.
네.
그러면 본인도 뭔가 그건 아니었던 것 같고 뭔가 다른 게 더 필요한 것 같았지만 그 더 필요한 것이 뭐였는지 사실은 감이 잘 안 오죠, 어릴 때는.
네. 네.
그런 채로 자라버렸고 근데 본인의 가정을 꾸려도 어떻게 해야 본인이 빠뜨리고 자랐던 그걸 채울 수 있는지
그렇죠. 네.
음.
모르죠.
네. 그러네요.
음. 그렇죠.
방법을 경험한 없으니까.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을 상담을 해보면 어떨 때는 본인의 가정이 처음에는 굉장히 자유롭고 민주적이고 개방적이고 예, 우리 뜻대로 할 수 있고 그래서 부모님들이 우리를 존중해 준 가정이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쵸. 네. 우리 뜻대로 할 수 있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예, 근데 나중에 인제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면 그게 아니라 방치되어 있었고
음.
어.
아.
규칙이 없었고 일관성 있는 리더십이 없었고 이제 이런 경우를 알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요? 그러면 이런 가정에서 만약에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라면 부모의 잔소리 굉장히 듣기 싫어할 것 같아요.
음흠. 음. 그쵸. 부모의 잔소리 듣기 싫어하죠.
그렇죠. 그럼 오히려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어어, 그러니까.
애들이 잔소리 안 듣는 게 소원인데.
네네.
그러니까.
그죠? 그렇죠. 부모 잔소리 싫어하죠.
네.
지금 잔소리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아주 예.
그렇죠.
근데
네.
맞아요.
부모 그렇다고 해서 아이들이 부모와 한 집에 사는데 아주 기본적인 거 예.
네. 예. 네. 기초적인.
어떤 풍수해 같은 걸 막아 주고 그다음에 밥 해 주고
네.
음.
어, 네.
빨래해 주고
음.
네.
아플 때 돌봐 주고 뭐 이런 최소한의 어떤 안전은 보장하지만 행동을 통제하거나 자녀들 나이에 맞는 여러 가지 규칙을 만들어서 적용하지 않는다면 아이들이
어. 네. 음. 네. 음.
음.
어떻게 반응하냐면은요.
네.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오히려 굉장히 불안해한다고 해요.
오.
오히려 안정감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안정감이 없다고 해요.
예.
생활 지도도 올바르게 해 주지 않고 나이에 맞는 학습도 시켜주지 않고 어떻게 해야 따라갈 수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도덕적인 기준도 제시해 주지 않고 이러면 오히려 아이들이 안정감을 느끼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음. 네. 음. 네.
음.
음.
오히려 아이들의 자존감을 높이는 연구를 보면은요. 아이들은 건강한 경계, 건강한 훈육 안에 있을 때 자존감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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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해야 될 것, 안 되는 것이 명확했을 때 아이들은 그 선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선 안에서 움직일 수 있고 그게 그 안에서 보장된 자유가 느껴지는
음.
네.
건데 그게 아니라 이게 자유인지
음.
음.
방치인지 내가 뭘 해야 될지 학교에 가면 아이들은 뭔가 집에서 하는 것 같은데 우리 부모는 나한테 하라는 게 없고 그럼 집에 오면 시간은 많고 예 이제 이런 상황들이
아. 음. 네. 어. 어.
음. 음.
벌어지는 거죠.
그러네요.
그쵸.
음.
이게 아이들 나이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유치원,
네.
음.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뭐 심지어는 대학생까지 나이에 따라서 다 일괄적으로 그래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니면 나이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건가요?
나이에 따라 물론 가장 사실은 훈육과 이 통제가 필요한 건 사실 어린 시절이죠.
그렇죠.
어린 시절이죠.
초등학교 때.
음.
초등학교 이전이기도 하죠.
네.
어.
뭐 잠자는 습관, 식사하는 습관, 뭐 이 닦는 습관, 뭐 손 씻는 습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우리의 삶은 습관으로
맞아요. 어. 네.
음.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 그것들을 부모님이 딱 챙겨 주잖아요.
예. 고럴 때 챙겨 놓으면 고게 습관이 되면 그때는 자동화돼서 다르게 에너지 내가 노력 우리가 아침 루틴들이 있잖아요.
음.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늘 매일 하는 것들이 있죠. 그건 우리한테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음.
쉽거든요. 물론 그렇게 되는데 나이가 들수록 사실은 이런 것들이 좀 더 완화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대학생이 되면 사실은 통제할
그렇죠.
음.
수 없잖아요.
음. 음. 네, 네.
안 하죠, 인제.
한 집에 있어도 통제할 수 없고
네.
음.
집에서 나가 있으면 더하고.
그렇죠.
근데 어릴 때는
음.
음.
이런 것들을 부모들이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음. 네, 네.
네.
아이도 그럴 때 안정감을 느낀다는 거죠.
네.
연령에 따라 조금 차등이 있는 거군요.
예, 차등이 있죠.
네.
예.
네.
네.
그러면 이런 가정이 어떻게 하면 이제 유연한 가정이 될 수 있을까? 이제 방법을 오늘 얘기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예, 예. 그러면요. 혼란한 가정인 경우에는요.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 삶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요즘 이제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좋은 습관을 제 삶으로 만드는 걸 노력하는 거거든요.
네.
한 가지, 예, 한 가지씩.
네, 좋은 습관. 네.
그 이유는 결국은 우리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복잡한 것 같지만 작은 습관의 집합체가
음.
모여서.
제 삶이더라고요.
네.
뭐라고 해도.
어.
네.
우리 삶이 의지가 끌고 갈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삶을 끌고 가는 건 습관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습관적으로.
예, 의지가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삶은 그쪽으로 굴러가지 않더라고요.
네. 언제든지
음.
예, 의지는 의지대로 이쪽에 있고
꺾여요, 의지는. <laughs> 네. 네.
맞아요.
삶을 이끌고 가는 건 습관이더라고요.
네.
그러면 아이들도 어려서부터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네.
이 좋은 습관을 기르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게 부모의 건강한 권위거든요.
네.
예, 건강한
건강한 권위.
권위.
권위거든요.
네.
아이가 어릴 때부터 나이에 맞는 규칙들을 제정해주고 실천하도록 가르치는 게 이제 부모의 역할인데요.
음. 네.
혼란한 가정에서는 이것이 없는 거죠. 그죠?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가정은 민주적이고 자율적인 가정이 아니라 혼란한 가정인데 아이가 이렇게 자라게 되면 어릴 때는 그냥 지내요.
그렇죠. 음. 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이제 부모가 점점 더 권위를 행사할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쵸. 통제 불가능이 되잖아요.
통제 불가능해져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부모님들 중에는 우리 집이 이거 혼란한 가정인가?
네.
음. 음.
음.
근데 아이가 어린 가정도 있고 아이가 나이 든 가정도 있단
네.
음.
말이에요.
네.
네.
자, 그렇다면 그런 가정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조금씩 부모의 권위를 찾아 나가셔야 돼요.
음.
부모의 권위를.
잃어버린 땅을 되찾아와야 되는 거죠.
근데 그동안에 그렇게 안 하신 분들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음. 음. 음.
힘들죠.
네.
그래서 이 권위라는 것이 사실 내가 주장한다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내가 주장하고 상대방이 그걸 인정할 때
음. 음.
네.
생기는 게 권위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의 아이들이 어리다면 이 권위를 찾아오는 과정이 그래도 수월할 거예요.
어릴 때는 좀 쉽죠.
예, 좀 쉽죠. 우리도 그런 느끼잖아요. 그죠?
맞아요.
근데 아이들이 나이가 많을수록 지금까지 잃어버리고 있던 권위를 찾고 그 권위를 바탕으로 규칙을 만들고 그걸 적용하는 것에 저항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당연히 싫겠죠.
음. 음. 음.
엄마 갑자기 왜 그래?
그러니까요.
나 그동안 프리했는데.
예, 우리 집은 그런 집 아니었잖아, 엄마.
음.
아.
이렇게 이제 얘기할 거란 말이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이들 나이에 맞게 작은 것부터 하나씩 규칙들을 세워나가고 그 규칙들을 지킬 수 있도록 하면서 조금 더 큰 것을 이제 큰 것을 향해서 규칙을
네. 음.
음. 음.
만들고 또 그것들을 지키게 하고 이러면서 세워나가는 노력들이 필요한데 엄청난 에너지가 들죠.
네.
음.
안 하던 걸 하려니 얼마나 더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겠어요.
근데 이렇게 하셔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의 가정이 혼란한 가정이라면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편한 대로 지내시면 아이들은 완전히 통제력 밖에 있게 되고요.
그렇죠? 네.
음.
그렇겠죠.
그죠? 그다음에 아이들이 자라서 또 꾸리는 가정도 혼란한 가정으로 살게 돼요.
네.
내가 경험하지 못했으니까.
예.
근데 또 부모들 입장에서도 또 아이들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게 피곤하니까,
네.
피곤하니까 사실은 회피하거든요.
예, 회피하고.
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애가 25 이렇잖아요.
네.
근데 언제까지 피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렇죠.
음.
피할 수 없어요. 아이들이
음.
어.
대학을 가면 마치 피한 것처럼 느껴져요.
음.
한동안 이제 끝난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죠.
근데 아이들의 대학 생활을 이렇게 지켜보면 그것이 연장이라는 걸 느끼시잖아요.
음. 음.
맞아요.
대학을 졸업해도 연장이라는 걸
아우, 뚜껑 열려요,
음.
느끼시죠.
어떤 때는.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피드백을 정말 강력하게 받게 될 때는 아이가 가정을 꾸리고 그 모습을 볼 때죠.
그렇죠. 그때 가면 아이고 내가 예.
근데 후회도 늦는 거예요, 그때는?
그때는 이제 교회 권사님들, 이제 <laughs> 같은 구역에 있는 권사님들 주로 상담 내용은 본인의 삶은 제쳐두고 아이들 가정에 대한 이야기죠.
네. 그 가정에 그래. 그래서 내가 걱정이야.
내가 걱정이야, 내가 걱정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어.
예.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좀 뒤늦게 이 규칙들을 세우려면 힘들잖아요.
네.
그 무너져 있던 작은 규칙을 만들고
예.
음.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네.
예를 좀.
예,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또 예를 봐야죠.
자, 흔히 하는 농담 중에 각 가정에서 그 가장들이 애완견을 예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네. 네.
음.
밤늦게 들어갔을 때
네.
유일하게 반겨요?
꼬리치고 나오는 <laughs>
예.
<laughs> 아, 네.
게 애완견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옛날부터 있던 농담 중에 하나죠.
어, 네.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아들 녀석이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있는 것 같고 불빛이 새어 나오는데 나오지 않는 집이 있겠죠.
네. 어, 네. 음.
음.
참 하루 이틀 그럴 수 있고 잠들었을 수 있고 기분 나쁠 때 잠자는 척 할 수 있으나 그것이 그 집의 일상화된 모습이라면 그건 뭔가 잘못돼 있는
그렇죠. 네. 음. 음.
음, 음, 음,
거죠.
그렇죠.
가장이
네.
음.
돌아오시는데
음,
네.
깨어 있으면서 누가
음.
네.
깨어 있는 사람 한 사람은 나와서
나와서 아,
그렇죠.
맞이해야 되고, 예, 그 잘 다녀오셨냐고 해야 되죠.
그렇죠. 하죠.
근데 이런 루틴들이 사실 깨어 있는 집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
음.
네.
혼란함의 어떤 한 단면이죠. 그죠? 자, 그럴 때는 가족이 출입할 때는 집에 있는 가족 한 사람이 그 사람을 배웅하고 오면 맞아들인다라는 규칙이 그 집에서 지켜지지
네. 음. 음. 맞이하는 거.
음, 음.
않은 거죠.
아는 거죠, 그동안에.
예. 근데 그거는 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그렇죠.
어렵진 않은데 안 해왔을 뿐이잖아요.
어, 네.
음.
그죠? 그러니까 그런 작은 부분부터 한번 세워나가 보시는 거죠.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요. 쉽진 않겠지만 만약에 그동안에 안 했다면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다 나와서 아빠한테 인사해라 그러면 뭐야
네. 네.
음.
이제 그렇죠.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그때 방 안에 있는 그 아이들의 마음을 생각해 보시면 다른 집에 갔는데 아빠가 들어오실 때 인사하는 모습을 본 적도 있을 거고.
음. 음. 그렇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럴 때 '나도 우리 아빠한테 인사해야 되나?'
아.
생각한 적도 있는데 우리 집에 와서 새삼스레 인사하려니 우리 집에서는 그게
예. 아.
이제 쑥스러워.
이상한 거예요. 쑥스러운 거예요.
네.
아, 그동안에 안 했는데 나만 괜히.
네. 걔가 결코 그 마음 편하게 앉아 있기 힘들거든요.
그렇군요, 또.
네.
예.
아이들도 방 안에서 아빠, 엄마가 오는 소리는 들었는데 안 나가면
들었는데 안 나가면 마음이 안
음.
자기들도 편하지 않겠죠.
편하겠죠.
그렇죠.
편하지 않겠죠.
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꼭 안정감 있게 지킬 수 있는 규칙들을 만들어 주는 것이 이제
음.
네.
그것들을 그냥 쑥스럽지 않게 할 수 있도록 해 주는
음.
네.
거죠.
네.
네.
오히려 그게 더 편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편한 것부터 하면
네.
조금 더 이제 강도 높은 걸로.
이제 강도를 높여야 되는 거죠.
높여서.
강도를 높여야 되는데 그다음에는 이제 귀가 시간이 없는 집이 있더라고요.
그런 집들도
어.
옛날에 저희 때는 통행금지라는 게 있었어요.
있더라고요. 있었죠.
12시.
네.
그때는 오기 싫어도 12시까지 와야 돼요. 안
네.
네.
그러면 새벽 4시까지 통금이니까.
어.
그 맞아요.
근데 지금은 귀가 시간이 없는 집이 있더라고요.
네.
자, 있는데 자, 그것도 사실은 건강한 건 아니거든요.
있더라고요.
밤에 밖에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늦은 시간이 되면 위험할 수도 있고 부모가 아이가 어디 있는지도 알아야 하고 어떤 이유로 거기 있는지도 알아야 하고 누구와 있는지도 알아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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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되잖아요.
네.
예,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면 새롭게 그 규칙을 만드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저항이 심하겠죠.
저희 아이는 오히려 저희 집엔 그런 규칙이 있는데 "엄마, 다른 집에 가면 그런 게 없는데 왜 우리 집에만 그런 게 있냐고."
음.
네.
따져 물을 때가 있는 거예요.
아우, 그렇구나. 이제 그게 편해 보이는 거죠.
네. 그쵸.
음.
보고도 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게 편해 보이니까 이제 그렇게 묻는데 그렇지만 그런 규칙들을 만들고 지키지 않는 거하고 만들었는데 사정이 있어서 늦는 거하고 네.
안 해도 되고. 네. 네. 유연하게.
음.
아예 우리 집에는 귀가 시간에 관한 규칙이 없는 건 완전히
음.
우리 엄마 아빠는 그런 거에 아무것도 말씀 안 하셔.
다른 이야기예요. 예. 내가
음.
어.
새벽에 들어가도 몰라.
어.
그게 규칙이야, 우리 집에.
예. "우리 규칙이야.
<laughs>
나는 엄마가 너 어제 몇 시에 들어왔었냐?
어. 어.
이렇게 말씀하셔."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네요.
예. 근데 그 출입을 챙기는 거는 가족의 역할, 중요한 역할의 하나고 위험과도 관련이 있고
그렇죠.
음.
맞죠.
안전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상담실에서 이런 규칙이 없는 집에서 자란 분을 만난 적이 있겠죠, 제가.
음. 네. 그렇겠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성인이 됐을 때 그분들의 보고를 들어보면
음. 음.
네.
"저희 집은 자유롭고 좋았어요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엄마는 왜 제가 그랬는데
어. 어.
음.
그 귀가도 챙기지 않았을까요?
아, 그렇게.
음. 왜 방치했냐 이거군요.
어.
자기가 부모가 되어 보니까 아는 거죠.
음.
왜냐면 내가 우리 아이들을 보니 밤늦은 시간 걱정되거든.
걱정되거든. 도대체 이걸 어떻게 견디고 엄마는 나의 출입을 통제하지 않았을까?
내버려 뒀을까.
음.
이걸 그때 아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부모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있는
그렇군요.
음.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요런 경우에 이제 규칙을 만들 경우에 부딪히는 게 부부잖아요.
부부죠.
네.
그렇죠. 새로 인제 안 하다가 예.
네.
<laughs>
유연한 가정이 되는 데 있어서 부부가 서로에게 대할 때,
네. 어떻게 해야
어떤 태도.
아, 애가 요즘 애들 그렇게 안 해.
될까?
그거 뭐 시간은 정해 여보. 아, 그러지 좀 마. 그러면은 이제
그 서로 좀 달라
그쵸. 서로 다른.
힘들어져.
자,
네.
예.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 이제 혼란한 가정을 꾸리고 왔을 인제 부부가 있는 함께 혼란한 가정을 꾸려온 경우를 보면 한 사람이 혼란한 가정에서 자랐거나 두 사람 다 혼란한 가정에서 자랐는데 혼란한 가정에서 자란 사람의 목소리가 클 때 그지
네. 네. 그분이 목소리가 클 때.
네, 네.
그 집이 혼란한 가정으로 갈 가능성이 많겠죠. 한쪽은 수동적이니까 그냥 따라가죠.
그렇겠네요. 아 네.
네, 네.
예, 그러다가 인제 이걸 정하려고 하면 따라가던 사람도 이상하잖아요.
음. 그렇죠.
'아, 갑자기 왜 그래?' 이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네.
'왜 그래 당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럴 때 두 분이 합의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
두 분이 먼저.
예, 먼저 합의를
음.
네.
하셔야 되고 "이런 이런 이유로 내가 이런 내용을 알게 됐는데
음.
음.
이것이 자유로움이 아니라 혼란함이라는 걸 알게 됐어.
음.
네.
음.
그리고 아이들이 여기서 오히려 안정감이 없대.
네.
오히려 불안하고
어. 어.
음.
자존감도 낮대.
네.
나는 아이들이 자유롭고 잘 클 거라고 생각한 적도 있는데 그건
네.
음.
아니래.
음.
어허.
그걸 알게 됐어.
뭐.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새롭게 규칙을 정하고 우리가 서로 그 규칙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권위를 존중하면 아이들도 새로운 규칙에
어. 네.
음.
따라오는 게 쉬울 거야."
네. 그 실은 그 합의가 먼저 이루어져야
그
음, 음, 음.
될 것 같아요.
합의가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어
네.
예.
채팅방에 서민아 님이
예.
어.
저도 고등학생 때 늦게 들어가도 찾지 않고 주무시던 부모님 뵙고 서운했었어요.
서운하죠.
아 그렇군요.
이게 자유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막상 그런 상황이 되면 그게 자유가 아니고 '나를 안 챙기는구나.'
음. 아이들은.
네.
이렇게.
'나는 돌봄받지 못하는구나.
음.
서운해하는군요.
예. 나는 보호받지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참 아이들 기르는 게 어렵죠.
네.
조금만 그거 하면 잔소리 많이 한다고. 그래서 뭐 부모는 제 생각에는 부모는 억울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막 어째도 억울한데 막 지들만 잔잔하면 thank you인 거죠. <laughs> 뭐 억울하면 내 몫이고 <laughs> 예, 어디가 말도 못하고 뭐 3 명이 지원 그룹을
그렇죠. 어디가 말도 못하고.
아.
하면 모를까 말도 못하고 지들이 잘
그러니까 그렇죠.
네.
자라면 thank you인 거죠, 사실은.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렇게 애를 쓰는 이유가 인제 이게 대를 물려 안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아이가 자라서 가정을 꾸렸을 때 그 자녀들에게도 흘러가야
음.
네.
되니까.
흘러가야 되니까 우리가
음.
네.
그걸 흘려보낼 수는 없고 나는 우리
맞아요.
그렇죠.
아이를 잘 키우려고 새벽부터 밤까지 혼란한 가정이 되는 것도 못 돌아보면서 일했는데 막상 우리 집에서 자란 아이는 불안이 높고 자존감도 낮고
네. 어. 네. 어.
음.
그리고 방치되었다는 분노와 원망이 있는 아이로
음.
음. 그러니까요.
아유.
자랐다고 생각해 보시면
아.
네.
다리에 힘이 빠지죠.
힘 빠지죠.
그러니까요.
지나버린 세월.
네.
네.
'이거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애썼나.
그러니까요.
어.
네.
나는 이렇게 하면 지들한테 자유를 주고 잘 살 줄 알았는데.
좋아할 줄
예,
그랬는데.
알았는데.
과연 자유가 뭔가.'
어.
이걸 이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이 혼란한 가정을 볼 때 얘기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아까 규칙 얘기하셨는데 그 율맘유미라는 분이 그래서 유치원 어린이집에서는요, 이거 규칙이야.
네.
그 버럭거리지 않고 가르칠 수 있는 문장 하나. 이거 규칙이야.
이거 규칙이야.
지키지 않으면 같이 할 수 없어.
네.
이걸 가르치네요.
네. 네.
그거 괜찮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우리가 습관으로 만드는 것에 가장 중요한 건 그것이 이미 그 루틴으로 된다는 거거든요.
음.
꼭 지켜야 할 거.
음.
그래서 내 몸에 이미 자동화된 어떤 반응이 될
네. 네.
음.
때까지 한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게 돼 있으면 그다음부터는 그냥 굴러가요. 안 하는 게
네.
맞아요.
어렵죠.
그게 더 편해져요, 이제.
그렇죠.
예, 편해져죠.
네.
그래서 요새 서점가에 가보시면 습관에 관한 책들이 많거든요.
많죠.
심리학적인 연구.
음.
어떻게 습관을 당신의 것으로 만드는가, 좋은 습관을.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요새 관심을 갖고 하나씩. 그래서 제 삶을 좋은 습관으로 채우는 게 요즘에 삶의
음.
네.
목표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안 하는 거 이거 뭐 안 해야 돼 이거보다 그냥 좋은 습관을 들이면 그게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게 없어지고 나도 모르게 그걸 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만드는 거죠. 예.
음.
아, 이건 규칙이야.
네. "이건
아, 그렇군요.
네.
규칙이야."라고 시작을 해서 만약에 아직 안 해온 가정이 있다면 부부가 먼저 합의하시고 그것을 작은 것에서부터 실천하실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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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혼란한 가정에서 자라서 혼란한 가정이 자유로운 가정인 줄 알고 그렇게 두셨다면
어.
음.
네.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정도로 설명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 아이들에게.
네.
음.
그렇습니다.
그냥 규칙을 바로 적용하실 게 아니라 걔들 태도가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엄마 아빠가 이렇게 자라서 엄마 아빠는 너희를 이렇게 두면 이게 자유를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고 이렇고 이렇다는 걸 알게 됐어.
네. 음.
그래서 너희가 불안하고 오히려 안정감이 없고 자존감이 낮을 수도 있대.
어.
엄마는 너희들을 그렇게 키우기를 원하지 않고 그건 너희들에게 하나도 유익하지 않고 그래서 작은 규칙들을 만들어서 우리 가족이 실천하려고 하니까 네가 지금까지
네.
음.
살아온 거와는 달라서 불편하겠지만 니한테 익숙하던 게 니한테 유익한 건 아니야.
네. 아니야.
음.
이렇게.
그러니까요.
예.
짤막하게 정리 한 말씀 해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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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란한 가정에서 규칙을 만드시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에너지를 드리는 것, 그 외에 어디에 에너지를 드려야 할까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아이들의 삶을 세우는 것, 하나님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가는 것.
음. 음.
그것이 사실은 이 땅에서 부모의 소명이죠.
네. 네. 네.
그죠?
네.